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7월 6일 월요일 시그널마스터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7월 3일은 이제 독립기념일을 하루 앞두고 미국이 휴장을 했죠. 조기 종료를 했는데 오늘은 독립기념일을 하루 앞둔 휴장일 나스닥이 제일 꼭지점에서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좀 파악하면서 좀 해외 선물에서 수익 나는 포인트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스를 먼저 보고 할게요. 시그널마스터 네이버 2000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뉴스 한번 볼게요. 일단 미국 독립기념일 연휴로 뉴욕 증시가 휴장이었죠. 그래서 이제 브렌트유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선물 가격들이 그렇게 큰 폭으로 뭐 오르락 내리락은 하지 않고요. 어느 정도 이제 잠자고 있고 오늘 월요일장에서 이제 어떤 큰 움직임을 보여줄 텐데 일단 좀 특이한 점으로 이제 commodity 부분, 상품 선물 부분에서 최근 남미 지역에서 코로나19 확산, 브라질을 비롯해서 코로나19 확산이 계속되는 가운데 남미에 몰려있는 구리광산, 남미의 구리광산에서 생산의 차질이 어느 정도 발생이 됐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전체적으로 이제 공급이 못 따라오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오르게 됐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중국이 양호한 체감 경제 지표를 내놓으면서 공급은 모자란데 이제 수요가 개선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구리 가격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큰 어떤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번 주 미국 휴장일 다음인 이번 주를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나스닥 보면서 할게요. 나스닥은 세 번째 있죠. 최대화 버튼을 누르고요. 나스닥 진행하겠습니다. 나스닥은 지금 뭐 워낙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위쪽으로 1400선, 그리고 아래쪽에는 1340선, 340에서 400 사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휴장이기 때문에 큰 움직임은 기대하기 좀 어렵고요. 나스닥 시작합니다. 조기 종료이기 때문에 주간 시간에도 시작을 했어요. 1380선을 깨면서 나스닥 첫 번째는 매도입니다.
나스닥 매도 진입.
나스닥 매도 진입 1차 12tick, 24tick 가고요.
나스닥 입절.
1400을 거의 꼭지로 찍어놓은 분위기죠, 지금. 1350까지 도착합니다.
나스닥 입절.
이렇게 되면 76tick 찍고 45만원 1차 수익 거두고요. 조기 종료기 때문에 주간 시간에도 좀 활발하게 움직였습니다. 1340선 부근 한번 테스트하고요. 2차 진입 기다리고 있어요. 2차 진입은 1340이 깨지면서 나스닥 매도입니다.
나스닥 나스닥 매도 진입.
두 번째 진입도 매도. 1차 12tick, 24tick 많이 무너져서 1310까지 찍어놓죠. 2차 진입도 45만원 76tick 성공. 3차 진입까지 보겠습니다. 3차 진입. 3차는 나스닥 매수입니다.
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
3차 진입 이제 미국장 휴장이기 때문에 이제 반등을 좀 주네요. 1310에서 반등을 줘서 12tick, 24tick, 40tick까지 해서 1340까지 다시 데려다 놓습니다.
나스닥.
이렇게 해서 해외 증시 휴장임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세 차례 들어가서 총 3번을 진입했죠. 매도, 매도, 매수 해서 저희가 수익을 잘 챙겼습니다. 나스닥 135만원이죠. 그래서 오늘 독립기념일 휴장일을 맞이해서 많이 안 움직이는 가운데 마스터 차트를 통해서 독립기념일 휴장일 해외선물 수익 나는 현황 같이 봤습니다. 금주 대응 차분히 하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